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파면하라! 내란범을 특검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프고 있는 거야. Never cry. 뜨거운 태양 아래 sunny days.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노래 줄여주세요. 노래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호차간의 음량을 연결하는 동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은 지금 당장 퇴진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여러분 1호차 뒤로 5호차까지 차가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차가 연결될 때까지 이곳 뜨겁게 달궈주실 수 있으시죠? 네, 깃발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멈춰 있는 만큼 앞뒤에 사람이 다치지 않게 간격을 유지해서 깃발을 조심히 흔들어 주시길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공범 국민의힘 의원들이 설 연휴 기간 윤석열을 면회하게 해달라며 구치소로 달려가 떼를 썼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내란 수괴를 지켜주고 싶으면 그냥 구치소에 같이 들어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18번 위플래시 비트에 맞춰 윤석열 파면, 국힘당 해체!